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에이디 샤코와 함께 나들이 떠나볼게요. Go! 에이피 샤코는 멀리서 이 poking 위주였지만 에이피와 달리 에이디는 뒤치기를 중요시합니다. 뒤에서 때리면 치명타로 들어가요. 이렇게요. 하지만 적의 뒤를 잡아야 한다는 점 때문에 에이피보다는 약간의 난이도가 더 있어요. 에이피 샤코 영상은 위쪽에 있는 링크로 가시면 있어요. 자, 드락사르가 나왔네요. 버릇없는 뱀의 뒤를 잡아 칼날비 삼 타. 궁으로 어그로 핑퐁 한번 해주고. 아이고, 아까부라. 한타가 일어나도 동요하지 말고 기회를 엿봅시다. 아이, 맛있겠다, 친구인우. 훅! 휴, 곧 돌아온다. 뱀여자야, 목 닦아라. 훅! 훅! 쓱싹쓱싹. 어때요? 에이피 못지않은 짜릿함이 있죠? 데미지 보이시나요? 궁 씹어주고. 이것이 에이디 샤코이다 이 말입니다. 샤코인데 리얼 딸피는 절대 못 참아. 싸움이 일어나도 난 없는 척, 모르는 척.
아군이 당했습니다.
삼분의 이 피 두 대? 나도 놀랐네. 아야아야, 루시안 너 그러다 혼난다. 확 그냥. 야옹아 왜 그래? 팀이 뭐라고 했어? 주인 잃은 불쌍한 야옹이. 아칼리는 역시 아프네요. 저 버릇없는 루시안 녀석. 죄송합니다. 돌아가는 중이에요. 우리 일 차는 아직도 건강한데 이걸 어떻게 막아볼까나? 아이, 야옹이 안돼, 까비. 하나, 둘, 셋. 너 왜 자꾸 혼자 다니냐?
애쉬 너의 간절한 마음 내게 잘 전달되었다. 네가 날 죽였어. 애쉬 저주할 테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에이디 샤코 한번 해봤습니다. 에이피와 전혀 다른 매력의 재미가 있어요. 무작정 에이피만 하지 마시고 조합 봐서 에이디도 한번 해보세요. 꼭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